안녕하세요 여러분, 뷰킹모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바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물나염 티셔츠인데요. 물나염 티셔츠는 타이다이 티셔츠라고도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같은 티셔츠더라도 같은 무늬, 완벽하게 같은 무늬가 나오지는 않고 색상 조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또 굉장히 다른 느낌을 낼 수 있는데요. 많은 패션 리더들이 선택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죠. 평범하게 티 한 장을 걸쳐도 이 물나염 티셔츠를 걸치면 굉장히 트렌디해 보이는데요. 오늘은 제 돈 주고 제가 산 물나염 티셔츠 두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하나는 이렇게 박시한 형태의 루즈 핏이고요. 하나는 크롭티 형태로 딱 달라붙는 스타일입니다. 어느 아이템에 매치를 해도 굉장히 트렌디해 보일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오늘 한번 눈여겨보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I try not to think about that, but you live in my thoughts. I just want to forget you, but I'm not capable. I try not to think about that, but you live in my thoughts. I just want to forget you, but I'm not capable. Ooh, yeah. I don't want to forget. Ooh, yeah. I don't want to forget. Ooh, yeah. I don't want to forget. I don't want to forget. I don't want to forget.
네, 여러분 잘 보셨나요? 보통 굉장히 베이직하게 청바지에 흰 티 요즘 많이 입는데요. 솔직히 청바지에 흰 티만 입어도 정말 멋있어 보이는 건 대부분 정우성이라던가 전지현 같은 그런 멋진 연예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청바지에 흰 티만 입어도 너무 멋있잖아요. 사실 저희 같이 평범한 사람들은 청바지에 흰 티 입으면 굉장히 깔끔하다라는 느낌은 들지만 트렌디하거나 멋있다는 느낌은 솔직히 안 들거든요. 그런데 흰 티를 물나염 티셔츠로 짠 하고 바꿔주는 순간 굉장히 트렌디해 보이고 또 멋스러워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보라 색상이 계속 눈에 띄어서 두 가지 다 보라색이랑 분홍색이 섞여 있는 이런 계열로 구매를 했는데요. 굉장히 다양해요. 여기 보시면 파란 계열이라던가 시원해 보이는 연두색이나 주황색 계열 섞인 것도 많고 여러 가지 색깔이 많이 섞여서 굉장히 예쁜 무늬를 내는 물나염 티셔츠들도 많기 때문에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경해보시고 예쁜 물나염 티셔츠 득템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